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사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지금 생강을 수확하고 있습니다. 관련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느새 벌써 아, 저렇게 해가 지고 있습니다. 요거, 요건 양이 얼마 안, 안 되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수확하고 귀가할 생각입니다. 이제는 뭐, 어, 추위가 오니까요, 이렇게 생강도 수확을 해야 되고, 이렇게 이제 무도 수확해야 되고, 뭐, 뭐 배추도 해야 되고, 이제 가을 그 자리이 자꾸 많습니다. 아, 많고요. 아, 참고로 이렇게 무는, 아, 제가 영상을 그동안 안 올렸는데요. 이제 이렇게 충분히 지금 이렇게 많이 굵고 있습니다. 이제 무는 원래 서리가 한두 번 살짝 맞으면요, 훨씬 맛있습니다. 요거는 어, 다음 주 이제 화요일, 수요일 날 영하 일 도, 이 도까지 내려간다고 하니까요. 그때 제가 봐가지고 부직포를 한번 덮어놨다가 다음 주말쯤 아마 지금 무는 수확할 것 같고요. 오늘 생강을 수확합니다. 시내는 아직 된서리가 안 왔습니다. 그래서 아직 시내에 있는 그런 생강밭, 집 주변에 있는 텃밭은 아직 잎이 싱싱하던데 여기는 서리를 한 두 번 맞았습니다. 된서리를. 그러다 보니까 잎부분 이렇게 말랐습니다. 이제는 수확을 해야 된다. 즉 저장용 쓰시는 거를 서리 맞으면 안 됩니다. 저는 자가소비용이니까 이렇게 수확을 하고요. 보통 이렇게 이제 종강을 생강을 구입해 가지고 이렇게 종강을 떼서 심잖아요. 요건 작은 거는 요 정도 사이즈로 좀 늘을 거예요. 요게요. 여기는 종강이 여기 있네요. 예, 여기 종강입니다. 요 한 개 가지고 또 이만큼 늘을 거예요. 그래서 생강을 키워보면 재미있습니다. 이렇게 요거 하나 가지고 이만큼 늘고 요거 하나 가지고 요만큼 느는 거거든요. 그래서 키워보면 재밌는데 금년도는 시월 달에 잦은 비로 인해 가지고 그런지 생각보다는 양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 이제 그 만원의 행복, 제가 아마 한 만 원 사니까요, 한 요 정도 주는 것 같더라고요. 요 정도 한 오백 그램, 아, 사백 그램인가? 예, 그렇게 주더라고요. 생강은 또 한 근이 다른 마입니다. 그래서 주는 양이 다르던데, 어쨌든 만 원에 구입해서 이렇게 심었는데, 어쨌든 자가소비용은 이렇게 충분히 나올 것 같습니다. 다 수확하고 나면요, 요 통으로 한 가득은 안 되겠지만은 그래도 거의 뭐 채울 것 같습니다. 지금 작황을 보면요, 이렇게 그 줄기수가 대략 한 열여덟 개에서 한 스무 개 됩니다. 그리고 이 생강은 웃거름이 중요합니다. 웃거름을 자주, 아, 수시로 그렇게 한 두 번 내지 세 번 정도 웃거름 해 주셔야 되고, 마지막에 생강은 천근성이기 때문에 이렇게 위에 제가 복토를 했잖아요. 복토를 해가지고 위에 생강을 좀 두툼하게 살을 쭈는 게 중요합니다. 생강은. 그리고 저는 또 이렇게 지온 그 상승을 막기 위해서 이런 잡초 같은 것도 제가 덮어줬었습니다. 요거는 붓꽃을 잘라는 겁니다. 붓꽃. 붓꽃 잘랐는 거를 여기다 덮어가지고 지온 상승을 제가 막아줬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생강을 참고로 심을 때야, 텃밭 심을 때 우했던 농장 가장자리, 손이 들어가는 곳, 그런 데 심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생강은 저는 요거를 이제 사월 말 오월 초 때 제가, 아, 오월 초에 심었네요. 오월 초에 심었는데 보통 생강은 생육기간이 백팔십에서 이백 일입니다. 왜냐면 오월 초에 심으면 육, 칠, 팔, 구, 십, 십일, 육 개월이면 백팔십 일이잖아요. 오늘이 벌써 십사 일이니까요, 백구십사 일 됐습니다. 심은 지가. 그래서 생강은 생육기간이 길기 때문에 농장 가장자리 심는 것이 좋다. 왜 이게 중간에 심어버리면요, 중간하게 작업하는데 대단히 불편합니다. 그 예를 들어 이렇게 뭐 무 같은 경우는 생육이 짧잖아요. 이런 것들은 좀 안쪽에 심고 생육기간이 긴 생강은 조금 늦게 심는 게 좋다, 이런 말씀드리고, 제가 한번 뽑아볼까요? 제가 아 이거는 한번 뿌리가 커가지고 삽으로 대충 한번 들썩거리고 난 다음에 그래 뽑아야 되겠네요. 이건 왜냐하면 줄기수가 한, 한 스무 개 넘는 거는 한 손으로 쭉 당겨서 안 올라옵니다. 이게. 그래서 이렇게 한번 대충 주방 갈라줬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 이거는 뭐가 종강이 컸나 힘 안 나, 이렇게 나옵니다. 나오면 이제 이거를 대충 이렇게 뿌리는 떼고요. 그리고 이제 줄기도 분리합니다. 분리하고 여기는 종강이 이쪽에 있는 모양이다. 종강이 이건 좀 아마 이렇게 큰 것들은 종강을 조금 크게 조금한 거를 크게 자랍니다. 참고로 생강은 종강 사이즈가 중요합니다. 너무 작게 자르면요, 크게 또 잘 안 크더라고요. 그래서 최소한 종강은 오십 그램 내외로 그렇게 좀 잘라주면 좋습니다. 한 손은 제가 휴대폰이 있어가지고 작업하는 게 좀 불편하네요. 이렇게 하고 종강이 어디, 아, 여기 있네요. 참고로 여기 한 폭인데요. 여기에 이렇게 한 폭인데 얘가 종강입니다. 한번 떼볼게요. 이씨, 여기 종강입니다. 여기 요거를 종자, 다른 건 좀 뭐 종자라고 하는데 요거는 종강이라고 합니다. 종강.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 얘는 좀 종강, 종강이 좀 컸잖아요. 크니까 확실히 보이시죠? 한 포기가 벌써 크잖아요. 포기가 보이시죠? 이렇게 보면 얘하고 얘하고는 비교가 되죠. 얘도 좀 나름 컸는데 조금 생각보다 안 컸네요. 얘는 좀 종강이 작았고요. 보다시피 이렇게 비교가 되죠. 이렇게 얘하고 얘하고는 완전 비교되잖아요. 이렇게 하면 비교될란가? 이렇게 사이즈를 이렇게 크고 작은 사이즈가 있잖아요. 이렇게 좀 큰 것들이 아무래도 양이 보시죠, 보시죠. 이거하고 아, 얘하고는 거의 뭐 배는 안 되지만 배 가까이 됩니다. 그래서 이 종강 사이즈도 중요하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이제 서리가 저기 내려가지고요, 이제 점점 영양분이 다 밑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제 이때는 이제, 이제 수확을 하셔야 됩니다. 수확하고 이렇게 그 이제 줄기는, 줄기는 이제 전지가위로 아, 자르면 됩니다. 전지가위로 이렇게 이렇게 자르면 됩니다. 이렇게 오늘 이렇게 생강 오늘 수확해서 이제 귀갈 생각입니다. 만원의 행복. 마늘치만 키우시면 집에서 자가 소비용으로는 충분히 먹습니다. 그렇게 아시고요. 지난해 제가 요거를 이제 저장, 그 저장을 해가지고 그 단지에 그 한번 제가 저장을 해봤는데요. 그 무, 하고 당근 저장하는데 한번 저장해 봤는데 실패했습니다. 봄에 가니까요, 보기는 멀쩡해 보이던데 아무래도 아, 생, 그 모양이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은 어, 제가 이렇게 종자로 쓸 그 종강을 구입해서 제가 심었었거든요. 그래서 금년도에는 이제 저장 안 하고 다 먹고 뭐, 뭐 생강차도 만들고 김치도 하고 이렇게 하면 다 활용할 것 같습니다. 다 먹고 이제 저장은 안 할 겁니다. 이제 종자를 구입해 사용하지 종강을. 예, 그 생각입니다. 일단 오늘 제가 요거, 어, 수확하고 이제 귀갈 생각이고요. 어, 이제 그 무는 언제 수확하면 되나요? 라고 묻는 분 계시는데요. 무는 참고로 지역에 따라 차이 납니다. 온도가 일 점 오 도까지 버텨요. 그리고 이 도 이하로, 영하 이 도 이하로 내려간다. 그러면, 어, 수확을 하셔야 됩니다. 수확을 하시고, 그래도 나는 며칠 더 키우고 싶다. 왜냐하면 살짝 춥고 또 요즘은 일주일 간격으로 추위가 오잖아요. 살짝 춥고 또 뭐 괜찮고 그런 같은 경우는 또 부직포를 덮어놨다가 추위가 가시고 난 다음에 그렇게 또 수확하셔도 됩니다. 저는 참고로 다음 주 화요일 수요일은 여기 수-, 어, 부직포 사십 그램짜리 모짜리용 부직포를, 아, 한 두 개 덮어놨다가 그리고 추위가 가고 난 다음에 또 벗겨 가지고 한 열, 열흘 정도 더 있다가 아마 수확할 그런 생각입니다. 예, 그러면 또 훨씬 더 맛있더라고요. 즉 맛이 든다라 보시면 되죠. 맛이 든다, 즉 당이 올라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다른 말로 말하면 절이 삭는다, 그래 보시 표현하죠. 오늘 이렇게, 어, 무는 그렇게 설명드리고 또 질-, 질문에 대한 답글입니다. 이제 종, 어, 저, 어, 생강은 뭐 경남 지방은 아직 괜찮을 거예요. 경-, 경남이나 전남은 아직 그쪽은 크게 안 추우니까요. 하지만 이쪽에 제 지역 경북 상주 기준으로 했을 때는 이제 수확을 하셔야 된다, 이런 말씀드립니다. 예, 늘 멋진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